맘마존은 젖병 건조대랑 브레짜랑 유팡 이렇게 젖병 소독기 이렇게 세 개 나란히 두고 쓰고 있고요. 이쪽에서 젖병 쓰고 물에 한번 담가놨다가 씻어서 여기서 건조를 시키고 유팡에 넣고 소독하면은 조립해서 이 위에다가 조립해서 올려놓으면 여기서 골라서 브레짜로 이제 분유 내리면 되거든요. 이런, 이런 순서로 하고 쓰고 있고요. 보시면 젖병은 네 가지 종류가 있는데 어, 아기가 잘 개원해서 혹시 공기를 많이 먹어서 잘 개원하, 개워내는 것 같아서 그 배앓이 젖병을 알아보다가 유미랑 해겐을 추가로 더 구매를 했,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바꾸더라도 개워내기는 또 똑같이 개워내긴 하더라고요. 근데 아기가 가리지 않고 다 잘 물어서 그냥 덜 돌려가면서 쓰고 있어요. 보면은 그린맘이랑 해겐이랑 유미랑 더블하트 이렇게 네 가지. 그다음에 브레짜. 그냥 버튼만 누르면 바로 분유 여기로 나오거든요. 여기다가 젖병 올려놓으면은. 그래서 새벽 수유할 때 엄청 유용하게 쓰고, 보시면 브레짜가 번거로운 게 세척이랑 그다음에 물. 몰랐는데 물을 한번 백 도씨로 끓여서 오십 도로 식힌 다음에 여기 물 탱크에 넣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너무 번거로운 거예요. 몰랐기도 했었고. 그래서 저는 이렇게 베이비 워터를 구매해서 그냥 안 끓이고 그냥 바로 넣고 있습니다. 이게 베이비 워터가 분유가 더 잘 녹기도 한다 그래서 그냥 요거 사서 쓰고 있고요. 깔때기 요거 분유 네 번 내리면 여기 안에 분유 가루랑 물이 떡져 있어서 이거 세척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떠요. 세-, 이거 교체해달라고. 그래서 이것도 그때그때 번거로우니까 그냥 여분으로 여러 개 사두고 이거 뜨면 빼서 여기 넣고 새거 껴서 분유 내리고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분유는 이거 아이벤의 순산형 분유 이거 먹이고 있어요. 지금 여섯 통째 먹이고 있어요. 이렇게 여기 보시면 갑자기 빨래. 아기가 많이 개운하니까 토를 많이 해서 그 빨래를 하더라도 그 손수건에 노랗게 남아있더라고요. 비린내도 많이 나고. 그래서 이렇게 과탄산을 한번 담가서 빨래하고 있어요. 면 손수건은 괜찮은데 그 밤부베베 이 거즈 손수건은 그 노랗게 색깔이 잘 안 빠지더라고요. 옷도 마찬가지. 그래서 과탄산에 한번 해서 그 애기 세탁기 삶은 모드로 돌리고 있어요. 청소전용 집게도 두고. 음. 다음은 기저귀 갈이대. 이게 기저귀 갈이대는 소배맘 거고요. 물려받아서 쓰고 있는데 여기서 기저귀도 갈고 옷도 갈아입고 로션도 바르고 이것저것 여기서 많이 해서 엄청 활용도 있게 쓰, 쓰고 있고요. 보시면 여기 방수 패드 하나랑 여기 속싸개 그냥 여분으로 남아서 좀 부드럽게 깔아두고, 기저귀 갈 때 애기 많이 개운해서 이렇게 베개 그냥 두꺼운 거 하나 잠깐 눕혀놓고 기저귀 갈아주고 있어요. 그다음에 지금 물티슈를 안 쓰고 있기 때문에 이거 건티슈. 여기 이거에다가 물 묻혀서 애기 얼굴 닦아주거나 아니면 소중이 닦아줄 때 이걸로 쓰고 있, 있어요. 물티슈. 꼭 옆에 보시면 옆에 보시면 애기 로션이랑 바스. 음, 전 몽디에스로 다 구매했고요. 보시면 이 기저귀 발진 크림 하나 있긴 한데 제가 준비를 안 해서 그냥 바, 조리원에서 살짝 발진이 있어서 그냥 구매를 하긴 했거든요. 로아스베베 거. 이거 약간 백탁 현상이 있어서 좀 지저분해 보여서 잘 안 쓰긴 하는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하나 갖고 있고, 기저귀는 하기스 맥스드라이. 제 지인분이 이거 쓴다 그래서 잘 쓰고 있다 그래서 발진 없이 저 이거 쓰고 있는데 지금 잘 쓰고 있어요. 발진 없이. 그다음에 여기는 애기 여분옷 내복 넣어놓고, 그래서 어차피 옷 갈아입으니까 다 여기서 여분옷 넣어놓고 있고요. 그다음에 아니면 반대쪽에 여기 애기 옷을 빨아서 이렇게 널어놓은 거예요. 그래서 마르면은 그냥 여기서 바로바로 애기 입히기도 하고, 이거 너무 귀엽죠? 어? 여기는 빨래바구니 넣고, 저기 뒤에는 아기띠랑 저 방수포, 방수 패드 여분 넣어뒀거든요.
보시면 방수패드 여분이랑 포근의 아기 슬링. 이거 슬링 물려받은 건데 가끔 너무 보채거나 할 때 오래 안아줄 때 쓰긴 하는데 좀 답답하긴 하더라고요. 좀 쪼이는 느낌이 있어서. 그래서 신생아 때 썼는데 지금 한 달 지나서 잘 안 쓰게 돼요. 애기가 조금 커가지고. 트롤리 이렇게 위에는 뭐 애기 면봉이랑 뭐 체온계, 비판텐, 스모크보드 이거 있고 유축기, 지금은 유축기 안 쓰는데 전 여기다 놔뒀고요. 제대 탈락한 거 잠깐 여기다 보관해두고 아기 손톱 깎기 마더케이크 여기 위에다가 두고서 손톱 깎을 때도 여기 눕혀서 손톱 깎이고 있어요. 코 파줄 때도 눕혀서 여기 면봉으로 하고 그래서 이렇게 옆에 두고 있고, 여기는 손수건, 면손수건이랑 거즈 손수건 이렇게 따로따로 쓰고 있어요. 이렇게 하고 여기는 애기 헤어밴드랑 턱받이, 손싸개, 이렇게 애기 모자 이런 거 좀 잡동사니 좀 널어놨고, 여기는 속싸개랑 목욕수건. 속싸개가 많아서 지금 이거를 목욕수건으로 쓰고 있는데 이거 다목적으로 쓰고 있어요. 진짜 여기저기 두루두루. 그다음에 여기 청기저귀인데 청기저귀는 지금 아직 한 번도 안 썼거든요. 이거 목욕수건으로 쓰려고 놔두긴 했는데 이게 지금 더 도톰해서 겨울이니까 이걸로 쓰고 있고, 이건 아마 봄, 여름 돼야 쓸 것 같아요. 지금 목욕하면 추우니까 조금 도톰한 걸로 먼저 쓰고 있어요. 요렇게. 트롤리는 요렇게. 그리고 기저귀 갈이대 옆에 쓰레기통, 기저귀 쓰레기통. 저 매직캔 히포 크롬으로 준비했고요. 용량 이십칠 리터인데 매일매일 갈아주긴 해야 돼요. 금방금방 차긴 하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다음은 제가 주로 낮에 생활하는 공간. 주로 여기에서 수유하고 여기 트름시키고 그다음에 뭐 재울 때도 여기서 그냥 앉아서 재우기도 하고요. 저희 캠프밸리 수유, 수유 소파 엄청 잘 쓰고 있어요. 이렇게 저거 수유 시트 이거 처음에 목, 목 가누고 그다음에 애기가 잘 개워내니까 혹시 수유 자세가 이상한가 해서 요거 구매해서 이거 쓰고 있고, 그다음에 여기 제 용품 이렇게 두고서 쓰고 보시면 여기 앞에 이렇게 포켓이 있어서 손수건 바로바로 쓸 수 있게 이렇게 제 지정석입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 앞에는 애기가 어, 자거나 먹을 때 빼고 놀 때는 여기 눕혀 놓거든요. 그래서 모벨도 있고 여기 애기 발 시려울까봐 이거 속싸개, 속싸개를 이불처럼 덮어주고 애착 인형이랑 여기 딸랑이 같은 거 모아놓고 아직은 못 갖고 놀지만 그래도 조금씩 보여주고 있어요. 옆에 넣어두고. 아, 요렇게 생활공간. 짜잔. 다음은 침실. 잠은 거의 방에서 재우려고 하고요. 보시면 여기 원목 침대 있고 이쪽에 옆방쿠 있는데 밤에 여기서 그냥 재우고 혹시 새벽에 트름을 안 하거나 그러면 그냥 옆방쿠에서 간단하게 재우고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흑백 모벨이랑 타이니 모벨 두고, 이거 머미쿨쿨인데 이거 애기 다리 쪽에만 덮어주고 있어요. 이게 조금 다리 바둥바둥거리니까 하고, 침실은 간단하게 이렇게. 여기는 원래 애기 방으로 꾸몄던 곳인데요. 지금 거의 창고처럼 쓰고 있어요. 물건 이렇게 쌓아두고 유모차 두고, 이거는 스윙 물려받은 건데 굴곡져서 애기가 찌그러져 있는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아직 조금 더 크면 보여줘야 될 것 같아서 놔뒀고요. 유모차. 유모차는 지금 연습하고 있어서 집에서 가끔 이렇게 적응하게 조금씩 태우고 있어요. 이렇게. 음. 옆에는 이걸 유모차 방풍 커버고, 이거는 쏘서 점퍼를 이거 당근해왔어요. 새 거길래 아직 못하긴 하지만 엄청 깨끗하고 새 거길래 당근으로 구매했어요. 이렇게 애기장, 이거는 한샘 보나 베이비장이고요. 이렇게 여기 안에 보시면 애기 용품이라든지 이런 거 미리 다 좀 넣어놨어요. 여기 기저귀랑 분유 미리 이렇게 사다 놓은 거 하고, 이쪽에 애기 옷 같은 거 넣어두고, 여기도 여기는 이렇게 옷걸이 여기 걸어놨어요. 여기 장갑. 음, 이번엔 욕실용품인데요. 욕실용품은 애기 욕조. 이거 베베캐슬 욕조거든요. 이렇게 벽에 걸어놓고 있는데 사이즈가 엄청 커요. 근데 여기 안에 하나 더 있어요. 작은 거, 헹굼용 대야. 커서 불편하긴 한데 집에 욕조가 없다 보니까 나중에 앉을 수 있을 때 저기서 물놀이 할 수 있게끔 좀 처음에 큰 사이즈로 준비했어요. 그리고 이거 아기 비데. 이거 아기 비데. 욕조랑 비데는 요걸로 세척해주고 있어요. 이렇게 뿌려서 쓰는 걸. 케이맘.